Hi guys. 안녕하세요, 도리입니다. 오늘은 로또 예방접종 <laughs> 3차. 아, 진짜 날씨 춥고 맨날 눈 오고 바이크는 탈 수 없고 로또만 데리고 유튜브 찍네요, 지금 분위기.
오늘은 종합 백신 3차, 그 다음에 기관지염 1차.
아, 예. 까꿍.
왜 아팠어?
어구, 아파. 로로.
역시 한 번의 경험이, 아, 내 속에 남았구만.
어, 네, 반대쪽 보자요.
한 번 더 있는데. 네,
아, 이 자식. 처음에는 찍소리도 안 하더니.
응, 알았어.
<laughs> 이거 싫어.
응, 알았어.
다 했네.
어이.
이거 두 번째는 그래도 괜찮다. 이거 싫어. 끝! 됐습니다.
이거 뭐야?
Leopard gecko 도마뱀이에요.
어? 도마뱀?
네.
오, 대박. 이런 건 가격이
이거 한 2만 원에 샀는데.
2만원?
네.
아우, 200만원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아,
아니, 이런 걸 어디서 사는 거야?
파충류샵이나 카페 그런 데에서.
이거 보니까 막 껍데기 벗겨지고 막 그러던데?
네, 탈피해요.
집에서 막 그 습기 높은 데다가 막 놔두고 막 뭐 먹여?
네, 맞아요. 귀뚜라미나 mealworm 그런.
귀뚜라미를 보면 팔아?
구독자 몇 명이에요?
아니, 고환이 어떻게 부었다는 거야?
약간 보면
근데 꼬랑지가 원래 이렇게 두꺼워?
자른 거예요. 원래 더 긴데 꼬리 끝이 썩어가지고.
오늘 3차 주사 예상외로 소리 질렀고 지금 로또는 완전히 기가 죽어갖고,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 로또 인사해. 로또 인사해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뿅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